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기아 올 뉴 모닝 럭셔리 차량입니다. 2012년 8월에 등록된 2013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63,000km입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164만원 상당의 선택 옵션 추가되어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와 엔진오일 등 소모품 최근에 교체해 주셨다고 합니다. 저희 아차에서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 유리 보겠습니다. 유리 보면은 스크래치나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본넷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넷도 봤을 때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했고요. 범퍼 쪽도 쭉 보면은 헤드램프 양쪽 봤을 때 깨짐 없이 관리 상태 좋습니다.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면은 휠 상태 좋은 거 확인했고요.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0점 맞췄고요. 6.805로 80% 남았습니다. 사이드 미러 보면은 컨디션 좋고요. 도어 쪽 보겠습니다. 도어 쪽도 문콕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 관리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2열 뒤쪽 휠 보면은 휠 상태 봤을 때 생활기스 보이지 않고요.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0점 맞췄고요. 6.67로 80% 남았습니다. 뒤에 보면은 후방 센서 있고요. 그리고 테일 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확인해 주시고요. 보면은 관리 상태 좋습니다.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뒤쪽 휠 보면은 생활기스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도어 쪽 보겠습니다. 보조석 측면 도어 쪽도 문콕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습니다. 보조석 앞쪽 휠 보면은 휠 내쪽 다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했습니다. 이제 내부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했고요. 앞쪽 계기판 보면 주행거리 63,203km 확인했습니다. 핸들 보겠습니다. 블루투스 있고요. 그리고 핸들 왼편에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면은 ECM 룸미러 있고요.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면은 블랙박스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밑에 보겠습니다. 보면은 USB AUX 단자 들어가 있고 시가잭 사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보조키 보관 중에 있고 컵홀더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1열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2열 보겠습니다. 2열 탑승했습니다. 2열 시트 상태 보겠습니다. 시트 봤을 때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가겠습니다. 엔진룸 보겠습니다.
엔진룸 내부 봤을 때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고 좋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에서 엔진 미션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미션 부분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했고요. 성능 점검 기록과 함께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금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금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치겠습니다. 방금 살펴본 차량은요, 기아 올뉴 모닝 럭셔리 차량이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습니다. 엔진오일과 타이어 최근에 교체해 주셨다고 하는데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차량 번호도 같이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타보시고 결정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